네, 안녕하세요. 지식디자이너입니다. 네, 오늘은요, 네, 직무교육 니즈 파악을 위한 어, 역량 모델링, 모델 활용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일단 교육이라는 것을 하기 위해서는 커리큘럼을 만들어야 되잖아요. 이 커리큘럼을 만들기 위해서는 사실 어, 그 교육생들, 어, 교육하시는 분들이 어떤 일을 하고 하는지가 규정이 되어야 됩니다. 네. 그래서 어, 그 대상자들, 그러니까 회사에서는 어, 그 구성원들이 되겠죠. 구성원들이 하, 어떤 일을 하는지 어, 규정을 하는 부분을 직무분석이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어, 그것들이 보통 앞에서 선행이 된다라고 이야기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직무분석, 어, 어떤, 어, 구성원들이 어떤 일을 한다, 이 규정도요, 어, 어디, 뭐와 관련이 있느냐면, 어, 회사의 어떤 목표와 관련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회사 목표가 규정이 되고요. 그 다음에, 어, 그 사람들, 어, 그 목표에 맞춰서, 어, 회사 그 구성원들이 하는 일이 규정이 되고, 어, 그 역할, 하는 일에 맞춰서 어떤 교육을 할 것인가가 규정이 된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 이번 영상에서는, 어, 직무 분석이라는 부분에 대해서 조금 자세히 설명을 드릴까 해요. 보통, 어, 직무 분석이라는 부분은 에이치알엠, 네, 에이치알엠 쪽에서 많이 다루는 부분이긴 하지만, 어, 교육과 관련해서는 또 D 쪽과 관련된, 에이치알디 쪽과 또 관련된, 어, 그런 영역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직무 분석에 대한 이야기를 좀 계속 이야기를 하도록 할게요. 자, 우선, 어, 제 예시를 하나 가져왔습니다. 어, 어떤 앱 개발 회사에서의 어떤, 어, 그 성장 단계별로 어, 목표가 바뀌는 그런 예시를 한번 가져와 한번 와봤는데요. 어, 여러분 머릿속에 이제 많이 인식이 되어 있는 회사, 네, 아이티 회사가 카카오라는 회사가 있죠. 네, 그 회사를 한번 생각해 보시면서 제 설명을 한번 좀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어, 카카오톡이라는 그 채팅 앱이 있는데, 어, 그 초창기 버전 기억하시나요? 초창기 버전하고 현재 버전을 좀 봤을 때 초창기 버전의, 어, 카카오 앱은, 어, 정말 채팅 기능만 위주가 있었, 되었습니다. 그죠? 그래서, 어, 주된 기능이, 아, 그때 차별화됐던 기능 자체가, 어, 그 스마트폰에 있는, 네, 그 연락처, 예, 연락처를, 어, 그 카카오라는 앱이 인식을 하고, 그죠? 그래서 그거를 추-, 자동 추가, 어, 친구 추가를 하지 않더라도 이렇게 채팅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됐던 게 아주 혁신적인 좀 기능이었던 것 같은데요.
이를 통해서 그 회원들이 확보가 많이 됐었죠. 예. 그러면서 어느 정도 이제 회원이 많이 다양해지고, 어, 이렇게 됨에 따라서 다양한 서비스들이 런칭이 되게 됩니다. 그죠? 뭐 이모티콘, 기존에 있었던 이모티콘 서비스 판매에 대한 부분도 있겠지만 다양한 쇼핑과 관련된 것들, 우리가 또 최근에는 이제, 어, 금융까지도, 카카오뱅크라는 금융까지도, 예, 이렇게 사업 확장을 해나가는 모습을 뭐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죠? 그래서 그런 아이티 회사들이 성장이라고, 어, 성장되는 모습을 한번 본다고 생각을 하시고, 어, 제 설명을 좀 드리면 좋을, 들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아이티 회사가 있는데, 이런 아이티 초창기, 어, 제가 진입기라고 표현을 했는데요. 어, 초창기에는 어떻게 목표를 좀 잡을 수 있을까? 이렇게 잡을 수 있지 않을까요? 어, 어떤 앱을 런칭하는 게 가장 큰 목표일 것 같습니다. 예, 뭐 카카오톡과 같은, 초창기 카카오톡과 같은 그런 앱을 런칭하는 게, 어, 주된 목표다라고 했을 땐, 어, 그 하는 일들을 이렇게 구분을 해봤을 때 이런 개발 쪽의 영역이 좀 많이 포함이 되겠죠. 어, 개발 쪽에 어떤 일이 많이 있었을 거고, 그 다음에 어떤 시스템과 관련 안정화 부분들, 그리고 이제 핵심 서비스, 뭐 카카오톡이라고 하면, 어, 채팅 기능, 뭐, 예, 그죠? 채팅 기능과 그 다음에 이제 그 전화번호를 예, 가져와서, 예, 추-, 친구 추가가 되는, 바로 친구 추가가 되는 요런 기능들을, 어, 개발하는 게 주된 업무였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게, 어, 어쨌든, 어, 사람들이 활용을 할 때 문제없이 잘 활용되도록 하는 게 가장 주된 목표였을 것 같아요. 음. 그러면 이제 요런 앱이 초창기 카카오톡 앱이 개발이 됐다. 그 다음에는 좀 목표를 수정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잘 만들어진 카카오톡이 있-, 있으니까, 어, 홍보에 대한 부분들, 어, 이 사람들에 대해서 사람들의 홍보하는 일도 많이 포지션이 생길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시스템 안정화나 개발도 이제, 어, 좀 가져는 가되 포지션이 조금 줄어들 것 같습니다. 그죠? 그리고 홍보에 대한 부분을 많이 신경을 쓰고, 그 다음에 이제 서비스 개발을 또 해나가겠죠. 어, 그래서 홍보와 서비스 개발이 아마도 첫, 어, 그 초창기 진입기 대비해서는 많은 좀 포지션을 차지할 수 있을 것 같다. 자, 여기만 두 개 진입기하고 안정기 쪽만 봐도, 어, 이런 일하는 업무가 많이 바뀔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시죠. 예. 그래서 이렇게 바뀌고 있다. 그 다음에 또 이제, 어, 봤을 땐 뭐 확장기라고 제가 표현을 했지만 뭐 개발과, 어, 시스템 안정과 더불어서 이제는 부가 서비스 개발하는 게 좀 필요한 것 같더라. 음, 카카오톡 같은 경우에는 뭐, 예, 그런 어떤 쇼핑 기능들, 네, 아니면은 정말 또 다른 이런 금융권의 어떤 기능들, 예, 그 기반은 어쨌든, 어, 그 회원 수인 거죠. 예, 거기에 맞춰서 부가 서비스까지 개발하는 게 목표일 것 같다. 그러면 거기에 따라서, 어, 진입기, 안정기, 확장기 요 변화에 따라서, 어, 이 카카오라는 회사에 몸담고 있는 사람들의 역할이 좀 많이 바뀌고, 어, 구성원들의 어떤, 예, 그런 비율들, 역할 비율들이 많이 바뀔 것 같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죠. 예, 그래서, 어, 회사의 목표는 이같이 수시로 변합니다. 어, 수시로 변하고, 어, 그 목표에 따라서, 어, 그 하는 일들도 바뀔 수 있다. 이렇게 일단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목표에 대해서 어떤 일을 할 것인가 구분을 짓고, 예, 그것을 명세하는 것을, 예, 직무 분석이다. 뭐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어, 이 다시 한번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크게 회사 목표라는 게 있을 것 같고요. 어, 그 회사 목표에 기반해서 그러면 우리 본부에서는 어떤 일을 해야 되나, 어, 이 회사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는 우리 본부에서는 어떤 일을 해야 되나라는 게 정리가 되고요. 그러면 이제 이 본부 목표가 정리가 됐다, 정의가 됐다라고 하면, 어, 부서 목표, 어, 그 본, 본부 목표에 맞는 또 더 세부적인 목표가 어떻게 돼야 되나. 그래서 팀 목표, 최종적으로 개인 목표까지 정의가 된다. 예, 그래서 보통 위에서, 예, 개인 목표까지 top-down 형태로 이렇게 정의가 되는데, 어, 무조건, 어, 무작정 정의가 되는 게 아니라요. 전략적으로 정의가 되더라. 그래서, 어, 잘 얼라인, 정렬이 되어서 정의가 되더라라는 것이죠. 그래서 목표라는 것은 사실 한 방향을 말, 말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 그 회사의 어떤 방향, 사업에 대한 방향에 맞게, 어, 그런 하는 일들이 정의가 된다. 예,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걸 잘 정렬이 되어 있다? 어, 이런 건 무슨 뜻일까를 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것은, 어, 제가 만다라트라는 것을 활용한다라고 이야기했잖아요. 어, 만다라트라는 것은 뭐 생각을 확장하는데 어떤 내용들을 정리하는데 많이 활용을 되는 개념, 어, 어떤 툴이긴 한데요. 어, 이번에는, 어, 제 개-, 어떤 회사, 제 회사와 관련된 그런 것을 한번, 네, 목표와 거기에 대한, 어, 일들을 한번 정리를 한번 해봤습니다. 그래서 여기 노란색으로 표시된 부분은, 어, 교육시장의 안정적인 진입, 제가 초창기 지금 이제, 어, 사업을 하고 있으니까 이것을 목표로 했고, 그 다음에 그 주변에 있는 것들, 그러면, 어, 교육시장의 안정적인 진입을 하기 위해서 우선적으로 주요하게 해야 될 것들은 뭔가. 네. 그러니까 교육시장에 안정적인 진입을 했다라는 것은 어떤 지표를 활용해서 표현할 수 있을까? 이렇게 생각을 정리를 한번 해봤습니다. 그래서, 어, 과정 개발도 좀 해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브랜드, 제 브랜드도 좀 구축을 잘 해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강의 역량, 그 다음에 이제 네트워킹, 어, 다른 사람들하고 잘 어울리는 것들, 그 다음에 마케팅도 잘 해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컨설팅, 그 다음에 소명의식도 가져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어, 몸이 또 제일 우선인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어, 건강을 잃으면 모든 걸 잃는다는 말처럼, 음, 건강도 잘 유지해야 될 것 같다. 네. 요런 생각에서, 아, 요런 핵심적인 일들을 해야지, 어, 제 목표를, 어, 교육시장 안정적인 진입이라는 목표를 이룰 수 있을 것 같다라고 해서 이렇게 정의를 한번 해봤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정의를 했고요. 그 다음에 각 그 정의된 것들을, 어, 이루기 위한 세부적인 행동들이 있죠. 음, 그러니까 과정 개발을 하기 위해서는 학습 대상자, 어, 네, 제가 하, 어떤 교육을 하기 위한 대상자들은 누군가, 그, 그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인가라는 것들을 발굴하는 거. 예, 그 다음에 거기 그 사람들의 어떤 겪고 있는 사례들을 수집을 하는 거. 네, 어쨌든 교육이라는 것 자체가 공감을 할 수 있도록 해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적절한 사례 수집하는 게 좀 중요한 것 같다. 그 다음에 또 많이 독서를 해야 된다는 거죠. 어, 공부를 좀 많이 하고, 그다음에 논문들, 어, 어떤 이론적인 부분도 좀 탄탄하게 하고, 그 다음에 여기를, 어, 이런 내용들을 다 정리를 해서 교환 제작하는 것들. 그 다음에 다른 과정은 또 어떻게 개발되고 있나 벤치마킹하는 것도 좀 중요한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실습 도구 제작하기. 그러니까 일방적으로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상호작용을 통해서, 어, 학습을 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것들. 그 다음에 이제 비판적인 관점 지키기, 어, 가지기. 그러니까 이것은 뭐 제와 관-, 저와 관련된 것들일 수 있는데, 이제 제가 과정을 딱 개발을 해놓고, 어, 제삼자의 입장에서 한번 이런 바라보는 그런 것들이 좀 중요할 것 같다라는 생각에서, 어, 과정 개발 부분에 대해서는 이런 것들을 해야겠다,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이렇게 정리를 해봤고요. 나머지 부분도 이렇게 정리를 해봤습니다. 네, 브랜드 구축을 하기 위해서 뭐, 예, 여러 가지 브랜드에 대한 뭐 정의들, 어, 그 다음에 이제 영상 제작하는 것들이나 에스엔에스 운영하는 것들, 그 다음에 강의 역량도 이렇게 뭐 이렇게 함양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휴먼 네트워킹, 어, 교-, 교류하는 부분도 있을 것 같고, 마케팅도 이렇게 해서 요렇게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쭉 한번 보시면, 네, 이해가 좀 되실 만한 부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어떤 목표에 연계가 되었다라는 뜻은 이제 이해가 되셨나요? 자, 보시면 예, 주요 목표가 이렇게 정의되고 거기에 대한 그 목표별 행동들이 이렇게 정의가 되면, 네, 어쨌든, 어, 그 가장 최, 그 가장 상위의 목표와 어떤 행동들이 예, 이렇게 정렬이 된다, alignment 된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어, 기본적으로 직무 분석의 컨셉은요, 요런 거예요. 네, 상위 목표가 정의되고, 어, 거, 그것을 이루기 위해서 어떤, 어, 중요한 핵심 성공 요인, 목, 목표들은 뭐냐, 성공 요인들은 뭐냐라는 게 정의가 되고, 예, 그 다음에 행동들이 이렇게 정의가 된다, 예, 라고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자, 이제는 조금, 어, 다른 그 영상에서도 잠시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이야기를 했었는데, 이런 직무 분석을 하다 보면요, 갈등이 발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갈등. 네, 갈등이 어떤 갈등이냐. 자, 한번 예시를 볼게요. 자, 예를 들면, 어, 제가 인사 담당자와 교류하기라는, 어, 그런 어떤 업무를 한다라고 했을 땐, 어, 그와 관련돼서 좀 할 수 있는, 연관돼서 할 수 있는 부분들이 이런 인사 담당자를 만나서 사례 수집하는 것도 있을 수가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이들과 마케팅과 관련돼서 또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것 같고, 네. 그 다음에 이제, 어, 사례 수집을 통해서 어떤, 어, 이론과 실무의 밸런스 맞추는 일을 좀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게 인사 담당자와 교류하는 부분에서의, 어, 연관을 갖고 있는, 어, 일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죠? 그러면 우리가 이 회사에서 그럼 우리, 어, 회사의 목표, 어, 회-, 교육시장 안정적 진입을 위해서 이러한 것들을 해야 되고, 그 중에 요런 다양한, 어, 일들을 이렇게 할 수가 있는데, 그러면 누가 이 일을 할 건가를 정해야겠죠. 예, 직무 분석 단계에서 그렇죠. 이것은 어느 부서의 일이에요. 이것은 어떤 사람의 일이에요 라는 것을 정하는 단계가 있겠죠. 예, 그럴 때 어, 이런 유사한 것들, 어, 이런 유사한 일들을, 어, 한 사람이 좀 맡아주면 사실, 어, 효과적일 수 있겠죠. 효율성도 있고 효과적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인사 담당자 미팅을 하, 하면서, 어, 뭐 인터뷰를 한다든지 사례도 수집하고, 네, 거기에 따른 마케팅도 좀 하고, 네, 그 다음에 이제 이런 사례 수집을 통해서 이런 이론하고 실무와의 밸런스도 맞추는 일을 한 명이 또 해주면 좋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잘 찾아야 되는데, 어, 직무 분석을 하고 이런 협, 누가 어떤 일을 할 건가를 좀 정하는 과정에서요, 어, 갈등이라는 게 발생을 한다고 말씀드렸는데, 어, 이거는 우리 일이 아닌 것 같아요. 네, 이건 여-, 당신 부서에서 해야 될, 다른 부서에서 해야 될 일 같아요. 아니면 당신 부서에서 해야 될 일 같아요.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하게 되죠.
예, 그래서 이런 과정 속에서 어, 갈등들이 발생을 할 수 있고, 하지만 이런 갈등들은 어, 어쨌든 해소가 될 수 있는 부분이다. 예, 그래서 어, 감정적이지 않게 잘 해소하는 게 중요하다라고 어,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갈등들은 어, 필연적이다. 네, 필연적인 부분이기 때문에 어쨌든 이것은 일로서 그냥 생각을 하고요. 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잘, 어, 학, 어떤 우리 기업 회사의 목표와 얼마나 잘 온라인이 될 수 있는지, 아니면 또 얼마나 또 어, 효율적으로 효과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지, 네, 그 부분에 좀 초점을 맞춰서 네, 서로 어, 일을 좀 업무 분장을 해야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지식디자이너.